윤보미 기자가.
예, 사장님. 꾸리살 달라고 하셨죠?
네.
북한이 엿새 만에 또 장거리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꾸리살 있는 집이 몇 없는데 그래도 있는 거 보면 여긴
강원도 원산 갈마일대에서 오늘 오전 5시 2분과
예.
잘하는 집이요.
27분 각각 한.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는 소를 직접 잡잖아요.
그러니까 잡는 집 아니면 꾸리살이 없다고.
예. 아, 예, 맞습니다.
실제로 도축하는 거예요?
아니지.
아니, 그러니까 뭐냐,
소를 가져오는
예,
그러니까 직접
거지 이제.
발골, 예, 발골하고 있습니다.
발골해가지고 잡는 거야.
예. 예, 직접 발골.
뭐 전문 도축집에서 업장에서 하는 거고 가져서
예, 예,
아무나 못 잡아.
발골하는 거고.
예, 맞습니다.
여기 그런 집 아니면 꼬리살이 있기 힘든데.
아, 그럼요. 저희가,
내가 꾸리살 먹은 지가 20년이 넘었어.
아, <laughs> 맞아요. 예.
먹기 시작한 거예요? 아니면 먹고 떨어진 거예요?
먹기 시작한 게.
그죠?
이 곁살이라고 있어.
예, 예, 예,
덧살이라고. 이 비계하고 이 사이에 살이 있는데 그거는 진짜 고소해.
예.
그거 얼마 없잖아요.
먹기도 힘들고 진짜 고소해.
얼마 없잖아요.
사장님은 꾸리살 또 저번에 오셔서 예약하시고 그러잖아요.
네.
꾸리살을 왜 좋아하세요, 사장님?
이게 먹는 사람들 매니아는 꾸리살 먹지 다른 거 안 먹어요.
예, 예.
일단
사시미는 이거 먹고.
아, 맞아요.
소는 꼬리 쪽으로
예, 예.
꼬리가 아니라 이건 꿀이야, 꿀이. 꼬리가 아니라.
이런 거 좋아요. 이런 거 아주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좋아.
예, 아주 재밌습니다.
이런 거 좋은 거야.
예.
꼬리살이 아니라 꿀이야, 꿀이.
예.
아무튼 이 운동을 많이 해서 그쪽 근육이 찰져요.
예.
아니 이건 꼬리 아니야. 그리고 소 한 마리에 요렇게 생긴 거 두 개 나와.
예.
딱 두 개.
예, 맞아요.
요렇게 두 개.
예. 맞습니다. 예.
일반인들 잘 먹는 사람도 없어. 못 먹어.
그렇죠. 맞아요.
아는 사람이나 먹지.
맞습니다.
아, 찾아 먹는.
예, 예.
그럼 이거 모르면 죽어도 못 먹는 거야.
사장님이
꾸리살 못 들어봤잖아 너도.
예, 맞아요.
저도 꾸리살은 처음이에요. 꼬리살은 알겠는데 꼬리살.
꼬리 아니야, 이건 꿀이야, 꿀이.
아유, 꼬리에요, 꼬리에요.
<laughs> 꾸리살, 꿀이.
아,
이거는 꼬리에는 이렇게 살이 많지가 않아요.
어? 예. 너무 웃기. 아, 이 방송이 괜찮은데요?
<laughs>
방송할 줄 아셔요.
예.
방송.
진짜.
히트다 히트.
예, 히트네, 진짜.
<laughs> 대박.
예.
뭐 이런 것도 날려줘야 돼요?
<laughs> 그럼 좋아요 날려줘야지.
좋아요.
좋아요, 구독과 추천.
예. 아, 네.
풍선 100만 개 뭐 이런 거.
100만 개는 너무.
100개 이렇게 나가고.
꾸리살 찾는 사람 많아요, 여기는?
많지 않아요.
안
아는 사람만
예, 진짜
많은데 자꾸 권하죠.
먹으면
아는 사람만 드시고,
한번 드셔보라고.
내가 10군데 이상 다녔는데 이 동네에서
꾸리살, 예, 예.
네.
없었어.
그래요? 네.
소를 잡지 않으니까요, 동네에서.
네. 우리는 자꾸 권했어요.
아, 갈고를 안 하는구나.
손님들한테.
예, 다 부분육을 받으면, 네, 그러면 이걸 굳이 사서 하시는 분은 많이 없죠?
그냥 갖다 파는구나, 그냥 갖다가.
왜냐면 이 동네에서 다 골고루 나가야 되는데 안 나가니까.
안 나가니까.
예,
근데 저희는 다 팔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아우, 좋아요.
예.
야, 나 요만큼만 한 잔만 줘봐요.
아, 예, 알겠습니다.
조금만.
예, 바로 예, 예.
저도요. 생고기 좋아해갖고.
너 여기 얼마나 맛있는지 모르지? 참, 너는.
안 씹어서 먹어보면 알겠죠. 딱 입에 넣어서 딱
그럼.
보시면 또 한우 암소라 맛이 상당합니다.
지성지성 씹어보면. 그치. 암소가 냄새가 안 나.
아, 그렇죠.
근데 요즘에는 육우도 6개월만 이제 우리 사료 먹이고 그러면 한우 되는 거야, 이게.
예,
그렇죠.
이게
예, 맞아요.
원산지가
진짜 맛있어요.
국내산 냄새가
짜지 않을까 싶은데. 예, 예,
좋다.
고소한데요?
예.
이거 씹을수록 고소한 거야, 이게.
네.
고소하죠. 예.
단맛 나네요. 고소한 거 끝물 단맛 나네. 이게 맛있는 고기인데 단맛 나는데.
<laughs> 맞아요. 이게 한우 암소가 끝이 단맛이 나요. 아, 되게 잘하시네요.
형은
예.
안 먹으면 안 먹었지 맛있는 거밖에 안 먹어.
음.
전 고기를 사랑해가지고요.
아.
얘는 혼자서 10인분 먹는데요.
옛날 얘기고요.
사장님도 그러실 것 같은데, 진짜.
지금 많이 줄였어요.
아, 딱 한번 얼굴 나가시면 <laughs> 진짜 씹으면, 아, 먹겠구나 싶은데.
얘 옛날 얘는 저거 했었으니까 씨름.
예. 뭐 하셨어요? 씨름 하실 것 같아요.
씨름했던 사람들은 아유 뭐
살짝 팔만 살짝, 살짝.
어.
씨름! <laughs> 진짜.
<laughs>
너무,
이야.
내가 볼 땐 넌 씨름을 한 게 아니라 소싸움을 한 거 같아.
씨름이나 소싸움이나 똑같아요. 서로 밀리지 않으려고 하는 거 똑같아요.
넌 소 대신 나간 거 아니냐? 소 대신?
아우.
몰라요. 혹시 제가 청도에 있었을 때.
너무 재밌으신 고객님이 오셔서, 너무 즐겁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까 얼마 정도 달라고 하셨죠? 3만, 예, 좀 넘었는데 괜찮으세요?
5,000원. 예.
예, 감사합니다. 혹시 된장찌개 끓여 드세요? 예.
그거 줄 줘요.
예, 원래 그럼 제고 파는데 선생님 또 좋아하셔서 제가 드릴게요. 이건 육회인가요? 육사심인가요?
40일이에요.
예, 알겠습니다. 사시미로 드리겠습니다.
침 삼키지 마요.
한 점.
아,
아니 먹음직스러운데 뭐 보고 아유 그냥 바로 저거 바로 이게 찍어서 바로 먹으면 되는데.
더러 죽겠네 옆에서 그치?
어떤 분들은 크기 한 요 정도
괜찮으신가요? 한번 드셔보시고. 많이 드시는 분들은 저 정도 크기도 좋아해서 괜찮으세요?
아, 좋아요.
이 정도 크기 해드릴까요?
먹어봐요.
아유, 저는 먹어도 되나요?
아 그럼요.
먹어봐요.
네, 감사합니다.
아, 주인이 먹는 걸 보여줘야지. 맛있게 먹어야지.
어우.
끝내주네 이거는.
아 진짜 누가 던지 모르지만 잘 떴네.
아, 감사합니다.
이게 씹을수록 고소하다고.
예, 맞아요.
조금 반잘해야
아우 삼키고 싶지가 않아.
<laughs>
삼켜, 또 줄게.
가셔서 또 소주 안주로 좋죠 이거는.
옆에 형님은 소주 안주, 나는 이제 식용 그냥 <laughs> 안주가 아니라 저는 그냥 먹어요.
아,
아,
안주빨 또 이빨이구만. 정말.
안주라니요. 저기 식사라니까 식사.
식사.
사장님 너무 재밌으십니다. 여기 내 거 심이 약간 있는데 상관없으시죠?
괜찮아요.
예.
예. 제 원래는 뭐 제거해달라고 제거를 해드리는데 쫀득쫀득한
아, 괜찮아요.
이 정도는 다 씹어 넘겨요.
거 괜찮으세요? 한번 드셔보시고 지금
이 정도는 다 씹어 넘겨요.
별로면은 바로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아니야.
너도 다 먹게 생겼는데?
얼굴 남았네. 괜찮으신가요?
아이고, 맛있게.
<laughs>
맛있다. 이 두께 있잖아요. 두께 차이에 따라서 또 씹는 맛이 틀려지네요.
아, 예, 맞아요.
질감이
예.
근데 끝맛은 항상 맛있다는 거야.
맛 항상 달콤해요. 달달해.
근데 너 맛없는 건 있냐?
저요? 있어요. 맛없는 거 저도.
뭐?
아, 입이 되게 고우실 것 같은데요, 선생님?
일단
아, 너도 옷 못 먹는다 그랬지? 나도 옷 못 먹어.
옷도 안 먹지만은 못 먹지만은 일단 저희 도루묵 같은 건 안 먹어요. 고기 물고기 도루묵을 안 먹어요.
아, 말짱도루묵 이런 거?
아유 맛없어 그거.
왜 알게 먹는 맛이지? 그거는 오다가다.
아이 그거는 진짜 도루묵은 알 때문에 먹는 거지 생선살은 못 먹어요. 맛없어.
도루묵이 뭐 살이 있냐? 알 먹는 거지.
맞아요.
우리 고기도
나중에 이제 8월 달에 나 스쿠버 가면은 내가 전복 가져오면 나랑 바꿔 먹읍시다.
아유, 고맙습니다.
고기하고 좀
고기하고 전복하고 바꿔 먹어도 돼.
그럼요.
전복이 훨씬 비쌀 텐데?
아, 요즘 전복 싸.
아니, 진짜 자연산이잖아.
그건 자연산. 그거 뭐
아, 자연.
진짜 자연산.
양식 말고요. 아, 나 정말 야, 너무하네.
스쿠버 해가지고 설마 남해 양식장 가서 싸우지는 않을 거예요. <laughs>
많이 먹으려고 우리.
아,
아, 이렇게 꾸리살 구하기 힘든 꾸리살이 있다는 것만 해도 하나 갖다 줘도 되겠구만.
또 바꿔먹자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그때 이제 50대.
또 사장님이 또 욕심이 한강이구만.
이게 고기도 보관 잘해야 되는 게
맞아요.
우리 얼마나 신경 쓰는데요. 말도 못해.
예.
냉장고에 오래 놔두니까 수분이 빠져요.
아, 맞아요. 예. 이건 막을, 이건 제거해버려야 되겠다.
그러니까 맛이 확 떨어지더라고요.
너무 식감이 강해서.
음.
일주일 안에 다 팔아요.
예.
예.
다 다음 주에 또 잡아.
원래 바로 잡은 고기는 맛이 없는 거야.
예,
이제 숙성이
음,
숙성돼야 돼요.
조금 돼야 돼.
한 이틀 숙성 돼야 맛있는 거야.
예.
예.
24시간 정도 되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맛이 올라오고 한 이틀 이제 48시간 정도 되면은 그 숙성이 돼가지고 이제 고기 표면이 뭐랄까 씹을 때 부드럽고 식감 부드러우면서 맛있잖아요.
예. 잘 아시네요. 예.
고기 장사 해도 되겠네.
많이 드셔보셨나 봐요.
예? 사장님 고기 장사 딱.
장사는 못해요. 왜냐? 내가 다 먹어.
<laughs>
<laughs> 남 줄 게 어딨어. 내가 다 먹어야지. <laughs> 남 팔 게 어딨어.
근데 그렇지도 않아요. 장사하면 또 그렇지도 않아요.
그럼
예.
뭐 그러겠죠.
절대 안 그래.
예, 장사하면 진짜 못 먹어요.
팔아야 되니까.
우리
우리 다 있지. 손님들 저기 하고 나머지 저기 한 것만 먹어요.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 표고버섯 했었는데
예.
예.
표고버섯 그렇게 이쁘다고요. 열리면. 어?
그렇죠.
그거 못 먹어 우리는. 다 찢어지고 해진 것만 먹지.
예. 안 좋은 것만
그건 팔아야지.
좋은 건 다 팔아야지.
먹어요. 우리도 고기
파지는 먹고.
예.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나중에 보면 이제 또 조금 저기 한 게 나온다고요. 그럼 그런 것만 먹어요, 우리도.
그럼 그럴 수밖에 없어요.
예. 잘 먹을 것 같아도.
요거는 껍질 수지라 조금 오래 끓이세요.
어.
된장찌개 끓이실 때 계속 끓이셔야 돼요.
끓이다가 된장 풀면 맛있어요.
국물 우러내고 그러니까
예, 예, 그런 식으로.
우러나면은 이제 된장 풀면 돼요.
예.
너는 그냥 먹어도 돼.
<laughs> 아니, 이거는 좀 오래 끓이셔야 돼요.
뭐 나야 뭐 다 소화시키지.
응.
그래도
진짜 오래 끓이셔야 돼요.
그냥.
맛있게 끓여 먹고 싶어요.
응.
예, 조금 오래 끓이시면 말랑말랑하고 맛있는 게 수지예요.
우리는 그냥 먹어도 그냥 향기만 맡고 먹어.
탈을 안 내. 아, 향이 나죠, 진짜 한우 암소는.
응.
이렇게 해서 담아드릴게요.
끄셔도 되겠다 이제.
예. 감사합니다.
네.